안녕하세요, 스마트헬스의 충스입니다. 와, 오늘은 이렇게 물을 가지고 나왔어요. 음, 왜 물일까? 하루 평균 물 섭취량이 몇 리터 정도 되는지 아신가요? 이걸 하루에 다 마셔야 하는? <laughs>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에서 성인 일일 평균 권장하는 물 섭취량이 일 점 오 리터에서 이 리터 정도 된다고 합니다. 이 페트병이 이 리터예요. 이 리터인데 와, 이걸 예, 한 번에 마시라고 하면 솔직히 겁부터 날 것 같은 네, 그런 양이긴 해요. 하지만 얄금얄금 이렇게 종이컵에 얄금얄금 마시다 보면 뭐 이 리터도 열 번이면 마실 수 있는 그런 양이기도 하겠습니다. 그런데 내가 몇 번이나 물을 마셨는지 혹 그래가지고 충스는 갤럭시 워치 액티브로 하루 섭취하는 물의 네, 양수를 카운트를 합니다. 한 잔 마실 때마다 터치, 한 잔 마실 때마다 터치 하면서 총 하루에 마시는 잔수를 갤럭시 워치 액티브가 대신 계산을 해주고 있겠습니다. 자동은 아니에요. 솔직히 <laughs> 자동은 아니지만 수동으로 해가지고 내가 물 한 잔을 마셨다 그러면 플러스, 또 한 잔을 마셨다 플러스 해가지고 하루 평균 토탈 몇 잔을 마시는지 그걸 카운트 해주고 이제 리터를 계산해주는 앱 형태이긴 하지만 그런 똑똑함을 가지고 있는 갤럭시 워치 액티브가 되겠습니다. 솔직히 갤럭시 워치나 그 전 모델 곧 나올 갤럭시 핏도 이제 그런 기능을 갖춰 있지만 이제 예전부터 되는 네, 그런 기능이긴 합니다. 하지만 우리가 몰랐던 부분을 네, 오늘 한번 네, 짚고 넘어가는 형태로 내가 하루에 물 몇 잔을 마셨을까? 음? 한번 어떻게 작동되는지 같이 만나볼까요? 갤럭시 워치 액티브 되겠습니다. 우리가 찾고 있는 건 물이라는 그 카운터 해주는 그 앱이 되겠는데, 위젯이 안 보일 경우에는 쭉 우측 맨 끝까지 넘겨보시면요, 이렇게 위젯 추가라는 게 있어요. 위젯 추가를 눌러가지고 다양한 위젯을 이렇게 이제 바탕으로 끌어낼 수가 있습니다. 뭐 앱 바로가기, 연락처, 뭐 삼성 헬스, 뭐 이렇게 쭉쭉 있어요. 아, 여기 있네요, 물. 이 물을 이렇게 터치를 딱 하면 이렇게 등록이 돼요. 내가 한 잔의 물을 마셨다 그랬을 경우에 추가, 또 한 잔을 이렇게 마셨다 하면 또 추가, 그렇게 해가지고 하루에 얼마 몇 잔을 마셨는지 이렇게 카운터를 해줄 수 있는 유용한 예, 앱이 되겠습니다. 물 잔수 카운트뿐만 아닌 물을 이렇게 한번 이렇게 앱을 터치를 하면요, 이렇게 지난 일주일 동안 몇 잔을 마셨는지 또 모니터링 할 수 있게 표시를 해줍니다. 그러니까 평균적으로 마시는 잔수도 알려주고요. 그 다음에 내가 여덟 잔이 아닌, 예를 들어서 이제 사용자마다 이제 하루 평균 마시는 잔수가 또 다르거든요. 그럴 때는 목표 설정으로 해가지고 내가 여덟 잔을 하고 싶다, 여덟 잔을, 아니, 여덟 잔을 하고 싶다, 열 잔을 하고 싶다.
이렇게 설정을 해가지고 완료 눌러주면 하루, 그러니까 일일 목표 잔수가 이렇게 변경이 됩니다. 여덟 잔에서 열 잔으로 바뀌었잖아요. 마실 때마다 한 잔 추가, 또 마시고 추가. 어, 종이컵이 이게 이백오십은 안 될 거예요. 한 잔 마실 때마다 이백오십 밀리리터씩. 그러면 하루에 어느 정도 몇 잔을 마셨는지 이렇게 확인할 수 있잖아요. 또 뿐만 아닌 물보다 더 많이 마시는 이제 커피도 있잖아요. 커피도 등록을 할 수 있습니다. 어, 맨 끝에 가가지고 위젯 추가로 해가지고 또 커피 앱을 찾으면 돼요. 카페인 해가지고 하루에 몇 잔을 마셨는지 확인할 수 있는 카운터 앱이 또 있습니다. 한 잔 마셨을 때 팔십 밀리그램 정도의 카페인을 섭취하는, 상당히 많네요. 팔십 밀리리터면 에너지 드링크 그것보다 더 많은 것 같은데, 그러니까 보통 평균적으로 커피 한 잔에 이제 팔십 밀리리터 정도라고 하니까 써있네. 도움말로 해가지고 적당한 카페인 섭취는 정신을 맑게 하지만 과도한 카페인 섭취는 수면을 방해하고 신경을 예민하게 할 수 있습니다. 딱 이렇게 도움말도 딱 나와주는, 내가 하루에 몇 잔의 이제 커피를 마셨는지 그것도 이제 카운트할 수 있는, 이제 갤럭시 워치 액티브 되는 게 아닌 이제 앞전 모델인 워치도 되고 기어 에스 쓰리도 되고 스마트 밴드 형태인 기어 핏도 되고 앞으로 나올 갤럭시 핏도 되는 기능이기 때문에, 우리가 이제 이걸 몰라서 안 쓴 게 아닌 솔직히 귀찮은 것도 있을 거예요. 귀찮아서 안 썼지 몰라서는 안 썼을 것 같은. 그렇지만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카운트하면서 내가 하루에 몇 잔을 마시고 몇 잔의 카페인을 섭취하고 모니터할 수 있다면 참 나쁘지 않을 것 같은, 네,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 아, 어떻게 보셨나요? 아, 또 한 잔 얄금얄금 마시면서 아, 이 리터를 채워보는, 아, 언제 채워보지? 갤럭시 워치 액티브로 하루 물 섭취량을 카운트하면서 내 몸의 노폐물을 배출하고 피부 미용에도 좋아지는 동예본까지 된다고 하니, 아, 이렇게 얄금얄금 마셔줘야겠죠? 한 잔 플러스! 그럼 다음에도 멋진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아래 구독하기, 좋아요, 알림은 사랑입니다. 바이바이! 무난한 블랙을 살까? 실버를 살까? 아니면 좀 튀는 듯한 로즈핑크를 살까? 그런 고민을 많이 할 거예요. 그래가지고 남자는 핑크!